혹한기 관련해서도 지금 질문 주셨거든요. 워낙 감독님이 정말 좀 리얼한 현장에서 좀 어렵게 찍었다 하셨는데 떠오르는 현규 배우님 혹시 떠오르는 기억들 있으세요? 혹한기 촬영들?
혹한기의 장면들이 잠깐 잠깐씩 나왔지만 너무나 이제 다양한 장면들이 너무나 많고요. 뭐 싸움도 하고 뭐 하고 되게 이렇게 많고 뭐 걷기도 하고 하는데요. 굉장히 추웠습니다. 감독님 말대로 굉장히 추웠는데 그 안에서 에피소드는 이제 동료 이제 배우님들과 이제 선배님들이 같이 춥고 힘들어하기보다요. 서로 서로 이제 극한일수록 더 즐기자라는 말이 있죠. 정말로 그 눈을 즐겼던 것 같습니다. 예. 아까 말씀한 것처럼 동준이 배우가 말씀한 것처럼 뭐 저희가 생각보다 노출이 많습니다. 그 노출 안에서도 추울 때 그냥 추위를 즐기자 하면 오히려 따뜻해지더라고요.
네.
예, 그래서 오히려 눈을 막 맞고 막 던지고 눈싸움하고 하면서 이렇게 서로 에너지를 끌어올렸던 기억들이 있어서 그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
<laughs>
버텼던 힘인 것 같습니다. 서로 으쌰으쌰했던 거예요. 네.
근데 현규 씨 그렇게 말씀하신 것 치고는 그 현장에서 컷 하시면은 바로 스태프들한테 짜증을 내시면서 내 롱패딩 어디 갔냐고 계속 하셨던 기억이 있는데. 네.
실시간 해명 가능한가요? 지금 의혹 들어왔거든요.
전혀 절대 그러지 않았고요. 오히려 저는 당했습니다. 제가 눈사람을 만들어 놓으면은 꼭 옆에 와서 제 눈사람을 다 부시더라고요. 예.
<laughs>
그래서 조용히 만들어 놓으면 낭만을 즐기려고 하면 부시는 파괴자분들이 있어서 그 안이 이제 다 전투 능력이 돼서 그 전투의 힘으로 <laughs> 저희가 버텼던 것 같습니다.
네.
네.
이거 봐요, 횡설수설 하잖아요.
전혀 아닙니다. 전혀 아닙니다. 예.
<laughs> 네, 농담이고.
근데
네.